하나, 둘, 셋. 어? 뒤는 어디야? 언니 어디야? 어? 바로 옆이다. 아, 개웃겨.
세트야, 세트. 세트.
세 개, 세 개.
세 개. 세 개. 세 개. 누나.
저희 니쿠.
이미 하고 있어.
니쿠의 소원이었는데요. 쿠리.
네.
왜 팬분들 앞에서 애교 세트를 보여주고 싶다고 하셨나요?
저 애교 잘해서.
자, 그러면 니쿠부터 돌아가시죠.
네. 여기에요. 네. 하나,
하나, 둘, 셋.
와! 오케이, 음악 주세요.
다시 다시
아, 제발. 아, 제발 노래 한 번 더 틀어주세요. 이렇게 바로 시작할 줄 몰랐어. 오케이.
준비되셨나요?
네.
음악 큐! 빡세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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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챙겨 먹어요.
밥 잘 챙겨 드시고.
챙겨 드시고요. 네가 챙겨 먹어. 챙겨 드시고요.
언제 또 볼까? 언제 또 볼까 우리?
2개 남았어요.
금방 또 만나요 저희. 맞죠? 그럼 1월
NCT WIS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다행이다. 오, 와. 응?
네.
The train bound for One City is now
언니 발 나와도 돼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진짜 웃기다.
응. 겁나 많아. 9장이니까 한번 뜯어볼게. 근데 중복이 하도 많다 그래서 겁이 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일단 이렇게 4개가 한 묶음인 것 같고, 이렇게 4개가 한 <laughs> 이 한 네 묶음이 똑같은 포카인 것 같고, 느낌상. 그리고 이 5개가 똑같은 묶음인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. 과연. 아! <laughs> 사쿠야! 아, 나는 엽서가 리쿠인 줄 알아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? 쌍칼. 이렇게 안 맞아, 초점이? 왜 이렇게 안 맞지? 어? 이렇게 안 맞아? 아, 됐다. 나 사쿠야? 아, 난 엽서가 리쿠가 나와서 리쿠인 줄 알았는데 일단 이게 한 거는 사쿠야. 그 다음 이거를 뜯어볼게. 여기 근데 포카 누군지 보이려나? 근데 앨범이 조금 이게 커버가 이 뭐지? 빈 약간 교과서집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근데 이게 약간 둘이가 교차되나봐. 리쿠 엽서에 사쿠야 포카가 있고 사쿠야 포카에 리쿠 엽서. 근데 나 일단은 이거 두 개 해놓고, 이거 한번, 이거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과연, 아, 중복이네. 응. 이것도 에바잖아. 다른 애들 포카도 구경하고 싶은데. 아니야. 대영이야. 대영이 나왔어. 일단 대영이? 대영이는 또 대영이 엽서네? 응. 아무튼 오! 두두두. 하나, 둘, 셋. 이거 사쿠야네. 이거 다 사쿠야인 것 같아, 느낌이. 아니, 여기는 리쿠랑 대영이 나왔던 앨범이어서. 유시다! 유시다! 유시 엘포. 귀여워. 자, 이제 시온이랑 료만 나와주면 되는데. 그래도 이왕 산 거 애들 6명은 맞추고 싶은데. 또 대영이다. 대영이? 나도 심하게 중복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.
와, 시원이다! 아, 이제 료만 나와주면 되는데. 제발! 아, 대형이다. 아, 앨범 엄청 알차게 잘 만든 것 같아. 그리고 아, 맞아. 포토북 버전이니까 애들 얼굴이 와, 이거 엽서인가? 나는 왜 이렇게, 그런가 봐. 이거 엽서인 것 같은데? 편지 쓰라고 하는 것 같은데. 이거 여기다 애들 쓰면 되는 거야? 편지 쓰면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단체 포스터. 야, 나 포스터 구경해볼까? 일단 포카는 나중에 슬리브에 다. 신기해! 약간 막 그 스크랩 해도 좋을 것 같아. 난 재능이 없지만. 그리고 어제 팝업에서 사온 거 구경 한번 해볼까? 그립톡은 뭔가 계속 하나씩 사고 싶어진다 해야 되나? 쓸데없이 계속 물건을 모아서. 그리고 진짜 살 줄 몰랐는데 결국 사버렸죠? <laughs> 난 도대체 포카에 욕심이 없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건지. 암튼 언니 거 내 거. 이거 내 거는 한번 해볼까? 약간 좀 사람을 열받게 하는데? 아, 이건가 보다. 아크릴을 부사질 것 같아. 엥? 맞나 이렇게? 어, 맞다. 이렇게 맞나? 아, 맞는 것 같기도. 지그가 이렇게 꽂으라니까. 이렇게 넣고 그다음 이걸 앞에다 꽂아주면 끝. 됐다. 완성. 완성.